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돈다발을 가져다 드리는 엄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앱토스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우리 여러분들께 수익의 기운이 팍팍 따라갈 겁니다. 자, 앱토스요. 오늘 보시면은 칠 퍼센트 넘는 하락세가 보이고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 조금 걱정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앱토스 보시면은 시월달 기준으로 저점은 완전히 잡았어요. 근데 이 시월 기준으로 저점 잡은 코인들이 정말 대다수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추세를 조금 바꿔나가는 과정에 있는데, 앱토스는요, 시가총액 자체가 삼조가 넘는 코인이에요. 그러니까 덩치가 조금은 있는 친구다. 그런데 덩치가 무겁다고 또 안 가는 거 아니죠? 뭐 솔라나 이런 애들을 봤을 때도 우직하게 뚜벅뚜벅 정말 잘 걸어가잖아요. 근데 앱토스는 솔직히 시장 대비해서 너무나도 못 갔어. 얘 보시면은 여러분들, 얘가 저점 대비해서 몇 퍼센트 올랐냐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올라준 거거든요. 근데 이 정도는요, 진짜 요때 시월 달에 바닥 잡은 코인들 다 이렇게 올랐어. 왜냐? 뭐 호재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시장이었고 이천이십사 년에 다가올 그런 호재들을 기다리면서 분위기가 선반영되기 시작하는 게 시월이었거든요. 그래서 대다수의 코인들이 이렇게 시월에 바닥을 잡으면서 추세를 조금 바꿔갔죠. 그런데 추세를 바꾸면서 세력들의 픽을 받은 코인들은 어떻게 됐어? 천 퍼센트 날라간 코인들이 상당히 많다. 근데 앱토스는 그에 비해서 너무나도 못 갔다. 몸덩어리가 있는 코인들도 크게 크게 올라준 애들이 많은데 얘는 너무나도 미적지근한 상승에 그쳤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얘가 못 간 애로서 키 맞추기 코인으로 더 크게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 키 맞추기를 여러분들이 왜 생각해 주셔야 되냐면, 키 맞추기라는 게 이 코인 시장에도 그렇고 뭐 주식 시장에도 그렇고요. 다른 애들이 막 상대적으로 올라갈 때 못 갔던 코인을 어떻게 바라보냐? 어, 얘도 가는데 이 코인은 왜 못 가? 얘는 아직도 바닥에 있네라는 그런 인식으로 쳐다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진짜 키 맞추기라는 이유로서 꾸준히 올라가기도 하거든요. 지금 앱토스는 자기 몸덩어리 대비해서 너무나도 못 갔고, 지금 제가 알트 시총 차트 조금 보여드리면은요, 알트 시총 차트가 이천이십삼 년 이월 달에 딱 고점을 찍고 나서 시월 달에 그걸 돌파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정말 많은 코인들이 이 알트 시총 차트 따라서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시월 달에 고점 돌파를 한 애들이 너무나도 많아. 근데 그 이후에는 선발주자 애들 조금 조정받는 구간, 못 갔던 후발주자 친구들이 튀어 올라가는 시장도 연출이 됐었죠. 그런데 이 앱토스는 어때? 이제서야 조금 각광받으면서 돈이 조금 들어오고 있고, 이천이십삼 년 차트를 요렇게 돌이켜 본다라고 한다면 아직 절반 수준도 안 왔어. 이십삼 년 고점의 절반도 안 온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떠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얘는 하방보다 상방으로 먹을 구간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겁니다.
자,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일봉보다 주봉이, 주봉보다 월봉이 조금 더 매력적이거든요. 월봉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형적인 N자형 파동 나오고 있어요. 이 패턴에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인다. 그래서 요 파동만 발라먹고 나와도 보수적으로만 접근해도 진짜 오십 퍼센트 수익은 발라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앱토스 이 시점에서 이렇게 조정받는 칠 퍼센트 조정받는 시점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눌림목을 여러분들 기회로 삼으셔서 매수 관점으로 조금 바라보셔라, 이렇게 좀 강조를 드릴게요. 특히 십이월 들어서 다시 한번 상승 채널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요 파동의 크기만 먹고 나와도 진짜 멋들어진 수익 챙기는 거고요. 지금 시장 분위기가 바뀌어가고 있죠. 어떻게 바뀌냐? 지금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육천만 원 돌파하고 나서 너무나도 많이 올랐다라는 그런 인식 때문에 살짝 밀리긴 했어. 조정받는 구간에 있긴 하지만 이 상승 채널이 절대 깨지지 않았습니다. 지금 십이월 십삼일이죠. 에프오엠씨가 있기 때문에 그 일정을 기다리면서 불확실성이라는 게 시장의 발목을 조금 잡고 있기는 하지만 어차피 이 에프오엠씨 끝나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우리가 이미 답을 알고 있죠. 금리 인하라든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라든지 미국 대통령 선거라든지 반감기라든지 이런 미친 호재들이 짬뽕되어 있는 게 언제야? 이천이십사 년이야. 지금 여러분 보름 남았습니다. 보름. 그렇기 때문에 이 앱토스 기회 줄 때 우리 여러분들 눈여겨보셨으면 좋겠고, 얘는 사실 단타성보다도요, 중장기적인 스윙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꾸준히 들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왜냐? 코인마다 성격이 조금 다르거든요. 단타 칠 코인이 있고 어, 중기적으로 바라보실 코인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중기로서 가져가는 코인들 이런 거 수익률이 나쁘냐? 절대 아닙니다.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사만 원대 추천드렸었어. 근데 지금 십만 원 돌파해줬잖아요. 앱토스 역시 후발주자로서 키 맞추기 코인으로서 중기적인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들고 가신다면 얘도 진짜 멋들어진 수익 날 수 있고, 지금 기회, 이렇게 조정을 기회로 삼으셔서 여러분들 매수 타점 한번 살펴보시라 강조를 드릴게요. 하지만 여러분들 엄한 구간에 들어가셔서 윗꼬리에 콱 물리지 마시고요. 제가 짚어드리는 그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좀 공략해 주셔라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이 앱토스 매수 매도 대응 전략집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발송드릴 건데요. 어떻게 드리냐? 받아가시는 방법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구독 인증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앱토스 이렇게 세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백 퍼센트 전부 다 무료로 이 피디에프 파일 발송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앱토스로 수익 쏠쏠하게 챙겨가실 수 있게끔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앱토스는 중기적인 관점에서 여러분들 들고 가셔도 뚜벅뚜벅뚜벅 계속 수익 날 수 있는 코인이다. 하지만 정확한 매수와 매도 가격대로 대응을 하셔야지만 그 파동을 우리가 발라먹고 나올 수 있다는 점 강조를 드리겠고요.
앱토스만 하면 심심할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하나 넣어놨습니다. 시드가 남는 분들은 이것도 좀 매수하셨으면 좋겠는데 이 코인은 대시세 초입 구간 공략하는 코인이고요. 이렇게 세 자릿수 수익 노려가면서 매수 타점 적어놨거든요. 요것도 우리 여러분들 꼭 하나 담아가셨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제가 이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에 넣어놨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앱토스 세 글자 보내주신다면 이 알트불장 대바닥코인 포함된 앱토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발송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하고 있어요. 물린코인 상담해드리고 있으니까 고민되시는 개인 포트 종목이 있다면 언제든지 코인명과 매수가 써서 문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후원 유도나 금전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제가 요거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요. 저는 그에 대한 보답으로 우리 여러분들 물린코인 상담해드리고 예쁜 수익 팍팍팍 꽂아드리겠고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코인까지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앱토스 지금 기회를 줄 때 담으셔라. 새롭게 상승 채널을 만들어가는 과정, 이 저점 구간에서 우리 여러분들 정확하게 매수 포인트 딱 잡아서 매수하신다면 진짜 하반기 남은 겨울 따뜻하게 누리실 수 있다. 겨울이 수익으로 포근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칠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 그리고 크게는 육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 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이천이십사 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월 삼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십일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